잃어버렸.
아니, 물이 어르르르거리니까.
오, 잠시, 잠시, 스톱, 스톱.
어,
스톱, 조심. 배가 지나가서.
어.
와우.
배 지나갔다 생각하고 있으면 되겠다. 그냥 물이 원래 이러려니.
배가 지나가니까.
어,
보여?
어. 잡았다.
요 얕은 데로 나와, 얕은 데로.
얕은 데는 없다.
저쪽으로 가서 이제, 아, 물이 덜 빠졌는가 보다.
깊이가 좀 있어야. 어. 아, 여기 몇 개 있네.
깊어서 되겠나?
잠깐만 가보고, 안, 깊으면 내가 못하고.
옷 버리지 말고.
어. <laughs>
오, 큰데? 춥대.
어, 물고기가 내 다리 탁 치니까. <laughs>
잠깐, 나 저기 멀리 가는 배 한번. 와우. 몰이 정말 많다.
여기 미역이 좀 있네.
또?
아이고, 깊어갖고 안 되겠다, 얘도.
아, 어.
아, 요거. 요거. 요거 좀. 언니 돌에
오! 돌! 이거 완전, 자, 월척이야, 월척.
이게 뭔가 했더니만 보이네.
<laughs> 월척입니다.
아유, 웃겨라.
올. 오!
딸라고 이렇게 드니까 쑥 들린다.
헐.
아, 웃겨. 돌에 그렇게 딱 붙어있네.
동생이랑 봄 미역, 초벌 미역 따라왔습니다.
이봐라. 이봐라, 이거.
오, 저거는 몰라.
이게 뭐고, 이게?
해초? 몰?
이게 몰이었으면 좋겠네.
몰? 예.
목국
톳도 지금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어요. 아직 톳도 조금 연해요.
이따가 동생 톳도 따가자.
톳도?
톳 따갖고 가갖고.
오, 뭐, 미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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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역 발견.
물고기 어디 있는데?
오,
아, 진짜 이 얕은데.
얕은데 미역 발견.
아, 나. 아, 웃겨.
와, 너무, 너무 연하다, 지금.
아, 어.
와.
지금 이 시기가 연한 시기가. 아, 요거는 언니 봐봐.
아, 여기.
그냥 오독오독 씹어 먹으면 맛있겠다.
와, 오도 씹어 먹어도 되겠다.
한 개 씹어 먹어볼까?
오, 소리.
<laughs>
이거 생을 많이 먹으면 안 돼.
조금만 먹으면 되지 뭐. 여기도 미역 큰 거 있다. 잠깐만 이거 좀 담고.
응, 오케이.
잠깐. 맛있다.
맛있다.
근데 맛있다.
엄청 연하네.
뭐지? 맛있는데?
근데 엄청 연하다.
조금만 넣었다 이거. 봐보리. 자, <laughs> 머리 꼭 머리끄댕이.
우와, 대물입니다. 우와, <laughs> 머리끄디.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와, 진짜.
머리끄댕이 잡는 것처럼.
오, 와우.
잠깐만, 좀 뜯어가.
와, 그 물이 맑아서 밑에까지 보여.
보이나?
어.
이 뿌리까지 그냥 뜯겨.
오, 뿌리, 아니, 뿌리를 놔줘. 거기에 다시, 다시 자라게.
아, 자라나? 그러면 이래가 그냥 이렇게 놔두면 되나?
어, 던져놓고,
아, 요건 방금 뜯었는 거.
와, 우와.
한 번에 이만큼. 여기 또 있다.
자, 담아주세요.
옆에 또 있다. 아, 요건 좀 작네.
작다.
작아도.
어. 어, 집에 가서 빨리
으쌰. 뭐래 먹지? 과메기를 사야 돼.
과메기.
아, 나 미치겠네.
나 무 요즘 맛있잖아.
아,
그러니까 무 좀 채 썰어 놓고 조물조물조물 조물조물 뭉쳐 놓으면 그것도 맛있을 테고.
그래. 조물조물 뭉쳐가지고. 오늘 저녁 반찬.
살짝 데쳐서 초장 찍어 먹어도 맛있겠고.
여기도 있다.
나도 물에 들어가고 싶다.
근데 다시마 맛도 난다, 여기서.
원래 다시마나 미역이나 그렇게 큰 차이 없는 거 아니야?
그런가.
응.
이건 그냥 손으로 뜯어도 되겠다.
음. 됐다. 우리 그만하자. 오늘 저녁 한 끼 먹지 않나?
이래 먹어.
어.
이거는 우리 충분히 먹고 있잖아.
오, 조심. 아.